안녕하세요 여러분, Hyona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물건이 있어서 이렇게 오프닝부터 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현금생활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틱톡 라이트로 부수입 만들기가 열풍이잖아요. 거기서 상대방보다 북을 더 많이 치면 부수입을 벌 수 있는 게임이 진행 중인데요. 저의 꼼수는 종료 시간 오 분 전에 들어가서 상대방보다 더 많은 북을 치는 게 저의 꼼수였어요. 근데 들어갔는데 상대방이 막 천 번을 치면은 대결을 해볼 의지가 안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우연히 그 자동으로 클릭해주는 기계가 있는 거를 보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쿠팡에서 만 오천 원 정도를 주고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 삼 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이거를 쓰는 사람이 꽤 많은가 봐요. 그래도 저도 사용을 하니까 지지는 않고 무승부로 끝나서 레벨업은 안 되지만 포인트를 얻고 있습니다. 그동안 손으로 치는 게 귀찮았던 분들은 요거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쿠팡에 오토클리커라고 치면은 나올 거예요. 자, 그러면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정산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네, 맞아요. 이게 제 남은 금액입니다. 이번 주는 약속이 있었는데 취소가 됐어요. 그래서 제가 그 돈으로 네일 아트를 받았습니다. 완전 봄봄스럽게 요렇게 네이클럽으로 네일 아트를 했어요. 너무 이쁘죠? 그 외에도 방금 소개시켜드렸던 오토클리커랑 뭐 콩순이 옷이랑 그런 것들 등등 사니까 천 원밖에 안 남았어요. 자, 그러면은 다음 주 예산 먼저 짜주고 남은 금액 저축해줄게요. 예산 나와라. 얍! 보기만 해도 흐뭇해지는 돈뭉치들입니다. 이히히히. 우선 얼마인지 세줄게요. 이번 주 예산은 십구만 오천 원입니다. 예산 먼저 넣어주겠습니다. 일요일 만 원, 월요일 만 원, 화요일은 데이지님이랑 약속이 있으니까 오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다른 날들은 약속이 없기 때문에 전부 만 원씩 빠르게 넣어줄게요. 이머전시는 얼마를 넣어줄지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쇼핑비는 안 넣어줄게요. 남겨온 돈 천 원 더해주고 저축 시작하겠습니다. Inside Out Saving Challenge 이십칠 번 넣어줄게요. 이제 이것도 얼마 안 남았어요. 세 번만 더 넣어주면 폭파입니다. 예! 육천 원밖에 없어가지고 이만 육천 원으로 넣어줄게요. 이만 육천 원이나 이만 칠천 원이나 나중에는 천 원이 너무 아쉽겠죠? 공주저축! 오늘은 구천 원에 저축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만 원 넣고 천 원 거슬러 줄게요. 색칠 타임! 이제 돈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목적저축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기념일 넣어줄 차례예요. 오! 첫 번째 저축이네요. 빨간 하트 색칠해주겠습니다. 만 원 넣어줄게요. 다음은 너무너무너무너무 급한 경조사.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만 원만 넣어줄게요.
다음 주에 어차피 경조사를 또 넣어줄 테니까 다음번 순서는 지인 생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백봉투는 삼십사 번입니다. 아직 컬러북을 못 넣어줘서 여기에는 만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. 금액이 점점 줄고 있지만 괜찮아요. 만 원씩만 넣어도 백만 원이니까. 라스트 컬러북 천 원을 찾아서 여기 두 번째 장에 천 원이 있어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저의 영상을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해요. 요즘에 비도 많이 오고 날씨도 쌀쌀하니까 모두들 감기 조심하고 무지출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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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현금생활.